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한화이글스 하주석입니다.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이제 생일 이벤트를 맡게 됐는데요. 한번 제가 직접 댓글을 보고 골라서 축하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맨 위에 댓글을 달린 박정원 씨, 어, 생일이 저와 똑같다고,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생, 저랑 완전 다 똑같네요. 네, 박정원 씨 생일 축하드리고요. 가족 모두가 이월 생일이랍니다. 네, 남편분은 이월 오일, 그리고 이현옥님은 이월 이십육일, 그리고 아가는 이월 십삼일입니다. 아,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김가을 씨가 신청해주신 박주희 씨, 우리 주희는 생일은 제일 빠르지만 키는 남들보다 조그마답니다. <laughs> 진짜 작은가 보다. 하주석 선수가 키도 크고 생일도 축하한다고 말을 해달라고. 네, 박주희 씨 생일도 축하드리고 키도 많이 크시길 바랄게요. 네, 조은지 씨가 댓글 남겨주셨고요. 하주석 선수의 생일 다음 날이 이월 이십육일 생일인 이글스의 덕후의 생일입니다. 어, 저로 인해 야구 입문을 하였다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강희영 씨, 예, 생일 축하드립니다. 어, 직접 셀프 신청합니다. 나 이월 생일이라고. 하주석 선수 성장하는 재미로, 성장하는 보는 재-, 성장하는 거 보는 재미로 한화 야구를 봅니다. 전주혜님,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최하, 최화남님이 신청해주신 한소리, 소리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주석 선수가 축하 메시지, 메신저인데 내가 이월 생일이야. 감격. 아, 그럼 자, 직접 하신 거네요. 최하나님도 생일 축하드려요. 황수연 님이 신청해 주셨네요. 홍성찬, 우리 집 최고의, 우리 집 최고의 가장 신랑의 생일이랍니다. 이월 이십칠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열심히인 신랑. 오월이면 둘째도 태어나고 최고의 아빠가 되어주고 최고의 신랑이 되어주는 저희 신랑 생일 축하해주세요. 네, 홍성찬 씨 앞으로도 최고의 가장이 되길 응원합니다. 생일도 축하드려요. 이유한님이 신청해주신 거. 정예원, 이월 오일 어제 생일 축하해. 저번에 야구장 갔다가 응원 재밌고 선수들이 잘생겼다고 이글스 입덕해서 온 거 너무 잘했고 앞으로도 한화 응원하고. 네, 생일이 지났지만 이월 생일이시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정예원님.
네, 오슬기님. 유승혜, 제 이십 년지기, 이십육 년지기 소꿉친구임 생일입니다. 생일은 사 년마다 딱 한 번 있는 이월 이십구일이에요. 홈구장도 자주 가고 매년 개막식, 폐막식은 물론 야구는 꼬박꼬박 챙긴답니다. 사 년에 한 번뿐이지만 하주석 선수가 축하해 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 네, 유승혜 씨도 이월 이십구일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일국 님이 제 친구 김보현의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정말 누구보다 하주석 선수를 사랑하고 공부만 많이 하느라 지쳐있는데 하주석 선수의 축하가 정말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김보현 님도 생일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동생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차진주 씨의 언니 차이슬 씨, 이월 이십, 이월 팔일 우리 언니의 생일입니다. 언니랑 야구 보러 가면 언니가 하주석 선수 제대로 봐야 한다 해서 맨날 삼 루 쪽 맨 앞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이글스, 이글도 하주석 선수가 자기 이름 불러줘야 한다고 협박해서 적고 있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월 팔일 생일, 언니의 생일을 협박을 받아서 <laughs> 댓글 달아주신 차진주 씨, 차이슬 씨의 생일을 축하드리고 랜덤. 어, 이월 십구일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 중인 이월 이십오일에 제 생일이에요. 야구에 미친 저를 아내가 될 사람이 이해해주고 웨딩 촬영 때 흔쾌히 커플 유니폼으로 촬영도 했네요. 커플 유니폼 입고 돌아오는 시즌 때 함께 야구장 가기로 약속도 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이영애 사랑한다. 최선을 다해 최고의 남편이 될게. 와, 멋있다. 이월 이십오일이 생일이면 저와 생일이 같네요. 네. 최보병 씨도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쁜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어, 이월달 생일이시라고 다 모두 댓글 달아주셨는데 못해드린 분들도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제 이 영상이 발렌타인데이에 나가는데 모두 행복한 발렌타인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기서 캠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으로 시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